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기도의 모습을 어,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이 때는 이제 어, 계속해서 말씀하신 그 십자가와 부활의 때가 어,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하셔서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 주십시오. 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이 영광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 죽음을 이기시는 이 사건 자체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최종적인 그런 영광의 사건이 될 겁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모든 사람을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것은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의 이 모든 사람은 어, 정말 전 인류가 될 수 있겠죠. 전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것은 이 전 인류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그 사람들에게 영생을 어, 주실 겁니다. 그러면 이 영생에서 탈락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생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모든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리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영생이 주어지지 않게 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성하여 땅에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버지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리던 그 영광으로, 그러니까 창세 전에 이미 창조가 시작되기 이전부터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의 일치된 그 영광 가운데 계셨던 그 장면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 영광으로 다시 아버지 앞에서 영광되게 해주십시오. 모든 죽음과 사망이 끝나게 되는 그 십자가의 부활의 영광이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어, 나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셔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사람들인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어, 아버지께서 택하신 그 사람들, 예수님께 주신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어, 지키셨고 보호하셨고 어, 그들과 함께 하셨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아버지의 이름을 어, 드러내셨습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 알고 있음은 우리가 어제 나눈 것처럼 부분적이고 완성되지 않은 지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적인 이 지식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부활과 십자가 사건을 이제 보게 된다면 이 부분적인 앎은 완성된 앎으로 변하게 될 것이고 이 참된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관계에 대해서 깨닫게 될 겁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참으로 알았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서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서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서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어, 계속 이제 반복하고 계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 자기의 사람들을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 어, 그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그들이 이제 어, 자신의 것이라고 선언하시면서 그들로 말미암아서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제 세상에 있지 않지만 그들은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세상을 떠나가시지만 그들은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있어서 예수님께서 경고하셨던 것처럼 출교와 그리고 박해를 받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가고 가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그들이 여전히 세상 가운데 있음으로 받게 될 출교와 박해의 어떤 사건들 가운데에서 지켜달라고 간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참된 연합을 통하여서 어, 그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어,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어, 이 땅 가운데 사역하시는 동안에 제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에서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어, 예수님의 이 보호하심이 제자들 가운데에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다만 멸망의 자식만큼은 어, 잃어버린 것은 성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다시 이제 진술하시는 거죠. 내가 세상에서 이것을 아뢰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도 예수님의 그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신 바를 계속 이제 반복적인 진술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쁨이 그 속에 차고 넘치는 것은 그들 가운데에서 아직은 여전히 이 십자가와 부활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하고 어, 이후에는 어, 박해와 출교가 어, 예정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어, 영생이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영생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에게 기쁨이 차고 넘치게 될 겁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이 세상이 그들을 미워한 것도 마찬가지로 세상이 하나님을 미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사람들을 세상은 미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은 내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세상에서 데려가시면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끝나버릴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악한 자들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을 예수님께서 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기 전까지 그들이 악한 자들 가운데에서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에서 미움을 받으면서 살아갈 겁니다. 그들은 출교와 이 박해를 당하게 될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처럼 그들을 지켜주심으로써 마침내 받게 될 그 영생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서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 그들 안에 넘치도록 예수님이 만드실 겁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 반복의 문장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어, 결국에 이 말씀의 핵심적인 사안은 뭐냐 하면 어, 세상에서 그들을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악한 자들에게서 지켜주시는 것. 어, 이 땅 가운데에서 사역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지키셨던 것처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켜주시기를 바라는, 그래서 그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그 참된 연합을 위하여서 어, 기도하고 계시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보호와 보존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은 자신의 사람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 약속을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지속하실 겁니다. 이 기도를 통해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의 상황이 여전히 고통과 아픔의 환경에 놓여질 수 있다는 점이 전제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출교와 박해의 위협에 늘 시달릴 겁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주님의 보호하심은 이 땅에서 사역하셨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계속해서 보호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이 보호와 인도를 의심하고 우리의 환경이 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원망하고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원망의 이유는 결국에 지금 당장의 변화이죠. 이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을 어떻게 보면 그 모든 것을 확 바꾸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보면 우리 주님의 보호와 인도의 완성은 이 땅에서는 부분적이고 아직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지만 최종적으로 아버지 집에 들어가게 되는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때에는 완벽하게 완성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시련과 아픔에 절망하기보다 주님의 보호에 감사와 위로를 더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다시 용기와 힘을 얻는 하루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힘 주시기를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 안에 다시 힘을 얻고 더 얻어서 주님과 함께 그 영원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묵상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의 상황이 어, 급변하지 않아도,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능력으로 어, 오늘도 위로와 소망을 얻고 기쁨을 얻고 주님과 함께 연합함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함께 교제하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게 하신 믿음의 가족들과 하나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아픔과 슬픔에서 함께 이기는 그 능력과 소망을 누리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